네, 이렇게 팔 번 홀을 마쳤습니다. 근데 팔 번 홀에서는 아쉽게 두 선수 다 쓰리 퍼터를 해서 두 분 다 팔 번 홀을 보기를 쳤습니다.
네.
그래서 김명상 선수는 포 언더, 그리고 임희인 선수는 투 오버가 되었습니다. 근데 마지막 홀을 이렇게 왔는데 지금 여섯 타 차이가 나고 있거든요.
네.
근데 저희 팔 강전에도 봤듯이 만약에 여기서 제가 시나리오를 하나 쓰자면 임희인 선수가 이글을 기록을 하고 김명상 선수가 양파를 기록한다면 연장전입니다.
네. 네. 그렇죠. 연장을 갈 수 있죠.
그렇죠. 왜냐면 이게 없었던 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임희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정말 공격적으로 쳐야 됩니다.
네.
그리고 김명상 선수 같은 경우는 안전하게 가야 승패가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임희인 선수는 이글을 평소에 또 자주 해보셨기 때문에 사실 아까도 해저드에 빠졌어도 바로 서드샷을 핀을 보고서는 공략을 했거든요.
네.
또 그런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후는 언제가 끝난다?
장갑 벗을 때.
그렇죠. 벗을 볼 때까지 끝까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금 구 번 홀에 가기 앞서서 정말 마지막 홀이 될 수도 있는 홀이기 때문에 각오를 듣고 가겠습니다. 김명상 선수.
어, 마지막 홀에 뭐 타수 차이가 좀 커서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지만 말씀하신 대로 양파를 까고 또 이글을 하면 또 연장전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안전하게 드라이버 one on을 해서 또 같이 이글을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자, 양파를 하실 의향이 있으신지.
아니, 사실 냉정하게 치면 피칭 두 번 쳐서 on해도 되는데
아,
그렇죠.
저희는 또 그러지 않아요.
페어플레이죠.
아, 그럼요.
아, 그렇죠.
확실하게 양파를 깔 수 있도록 쳐보지만 잘 올라가면 좋고. 네.
아,
아, 뭐 아니면 도겠다.
네.
네, 끝까지 어, 페어플레이를 하겠다. 좋습니다. 자, 우리 임희인 선수는요?
저는 지금 뭐 그게 없으니까 낭떨어지니까 일단 뭐 one on 쳐서 저도 이걸 한번 노려보도록.
가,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두 분 다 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구 번 홀을 임하는데요. 자, 이제 구 번 홀 그럼 티샷 시작하겠습니다. 김명상 선수 티샷 해주세요.
나이스.
어, 정말 벙커 벙커 사이로.
굴러가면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와, good shot. 혹시 의도하신 건가요?
아니, 조금 육십오 정도 나오면 거리가 충분히 올라갈 줄 알았는데 제가 탄도가 낮으니까 빨리 떨어져 버렸네요.
네. 와. 네. 어, 그래도 지금 벙커 벙커 사이로 정말 티샷 좋은 데다 갖다 놨습니다. 자, 이제 임희인 선수의 구 번 홀 티샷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아,
아, 좀 땡겨졌네.
조금 당겨졌지만, 어우, 그래도 두 분 다, 오, 절대 벙커에 티샷이 빠지진 않았어요.
오,
네. 정말 짧은 거리에 세컨 샷들이 남아있거든요.
네.
네, 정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이제 김명상 선수의 이십팔 미터 세컨 샷입니다.
마지막을 자연산 버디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자연산 버디.
자, 오! 와!
아, 나이스.
자, 오! 와!
아, 나이스.
아, 소리.
자연산과, 아, 자연산 버디. 와, 이렇게 또 자연산 버디로 김명상 선수가 버디를 기록했습니다.
네, 나이스 버디.
와, 사실상 스코어는 종료가 됐지만,
임희인 선수는 아까 얘기하신 대로 자기만의 싸움이기 때문에 전 샷이글을 하셔서 저 플러스 이를 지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잘 들어갔어요.
나이스.
나이스.
자, 그래도 충분히 버디가 가능한 거리죠.
오!
와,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버디! 자, 베리굿샷 시즌 쓰리 사 강 일 조 대결. 임희인 선수가 합계 원오버로, 김명상 선수가 파이브 언더로 이렇게 해서 김명상 선수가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정말 두 분이 마지막 홀까지 버디를 기록하면서 멋진 경기를 보여주셨는데요.
우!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축하드립니다.
네.
자, 김명상 선수, 오늘 결승에 올라갈 수 있었던 승리의 요인이 어떤 게 있었을까요?
컨디션 관리를 그래도 좀 잘했던 것 같고 또 같이 이렇게 치신 동반자분들도 처음에 긴장되게끔 재밌게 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결승 올라가서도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자, 임희인 선수 이렇게 사 강까지 정말 잘 올라왔습니다. 아쉽게 결승에 진출을 못했는데 어떻게 아쉬운 점이 조금 하나 있으실까요?
음, 일단 올라가실 분이 올라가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잘 치시니까 뭐 저 후회는 없고요.
네.
웃자고 출, 이렇게 출연을 해서 재밌게 쳤는데 어떻게 상황까지 오니까 좀 사람이 욕심이 생기잖아요, 마음적으로.
음.
이제 그래서 좀 평상시 그거보다 제가 좀 더 많이 보여주려고 과시하려고 치다 보니까 좀 더 이런 모습들이 나왔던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정말 마지막이잖아요. 이제 경기가 끝나고 이제 결승은 보셔야 되는, 지켜봐셔야 되는데 혹시 가장 지금 떠오르시는 분이 한 분이 계신다면?
근데 뭐 제가 여기 나온다고 너무 이걸 얘기 많이 해놔가지고.
자, 그럼
네.
아.
그분께 이제 마지막이니까 인사 한번, 어디 카메라 어디 볼까요? 자, 카메라 보시고 감사한 분들과 또 미안한 분들과 또 사랑하는 분께 인사 한번, 아, 한번
저 뭐, 너무 많아서 못 하겠어요. 너무 많아서.
아.
간단하게 한번
네.
모든 분들에게
네.
모든 분들에게.
통틀어서.
저 많이 응원해 주신 분들보다 제가 더 잘 치니까 뭐 저한테 뭐 할 말은 없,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네.
<laughs> 네.
그래도 최선 다해서 열심히 쳤습니다. 예.
그리고 오늘 여자친구 같이 와줬는데 너무 제가 이기는 모습 보여주고 싶었는데 마음적으로 좀 그렇고 그렇습니다.
아,
예.
너무, 아, 정말 너무 고생
예. 네.
고생하셨습니다.
많으셨습니다.
두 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맞아요.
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김명상 선수도 이제 결승에 올라갔는데 뭐, 뭐 또 약간 뭐라 그래야 돼요? 선전포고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자, 어떤 분이 올라오실지 모릅니다. 자, 결승 진출 기다리는 입장에서 올라오시는 분께 한마디.
아, 예. 어느 분께서 올라오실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올라와 봐야 다시 내려가셔야 될 겁니다. 네. 편하게 올라오셨다가 구경하고 가세요.
와, 무섭다.
아,
무섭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사 강 이 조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베리.
Good shot!
굿샷!